여러분, 창의적이 되려면 한 우물만 파는 전문가가 나올까요? 아니면 이것저것 다 잘하는 generalist가 나올까요? 정말 오래된 질문이죠. 근데 오늘 이 질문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답을 품고 있는 영어 지문 하나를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마치 암호를 풀듯이 말이죠.
네, 바로 이 질문. 오늘 우리가 파고들 핵심입니다. 전문가냐, generalist냐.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어느 쪽에 더 끌리시나요? 자, 정답을 찾으러 가기 전에 이 글 속에 어떤 힌트가 숨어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지문입니다. 그냥 평범한 영어 텍스트가 아니에요. 우리가 찾는 그 창의성의 비밀을 담은 뭐랄까 일종의 암호문 같은 거죠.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 줄 한 줄 뜯어보면서 그 암호를 풀어보자고요.
자, 모든 암호 해독의 첫걸음은 뭐죠? 맞아요. 바로 핵심 단어를 아는 겁니다. 이 지문의 뼈대를 이루는 의미의 building block 같은 단어들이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단어들부터 빠르게 짚고 넘어갈게요. 이것만 알아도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단어 묶음입니다. 여기서 눈에 딱 띄는 단어가 있죠? 바로 hindrance, 방해물, 그리고 premature specialization, 너무 이른 전문화. 이 두 단어만 봐도 글쓴이가 뭘 걱정하고 있는지, 뭘 문제 삼고 있는지 대충 감이 오지 않으세요?
와, 이 단어들 좀 보세요. 진짜 재밌지 않나요? 딱 봐도 줄다리기 하는 것 같죠? 한쪽에는 generality, 그러니까 넓이가 있고요. 반대쪽에는 specificity, 깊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글쓴이는 이 둘 중 하나가 excessive, 즉 지나치게 되면 큰일 난다고 경고해요. 한쪽은 chaos, 혼돈에 빠지고 다른 한쪽은 fixedness, 딱딱하게 굳어버린다는 거죠. 이 팽팽한 긴장감, 이게 바로 이 글의 심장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핵심 단어라는 무기는 다 챙겼으니까 본격적으로 문장 속으로 한번 뛰어들어 보죠. 저자가 어떤 논리의 흐름으로 우리를 설득하는지 그 길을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문장부터 아주 그냥 돌직구를 날리네요. 다면적인 창의성을 가로막는 가장 큰 방해물이 뭐다? 바로 너무 이른 전문화일 수 있다는 겁니다. 어릴 때부터 넌 이 길로 가야 해 하고 딱 정해버리는 그런 상황. 그걸 비판하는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
자, 이 문장을 백 퍼센트 이해하려면 몇 가지 문법적인 열쇠가 필요해요. 먼저 lie in이라는 표현. 이건 그냥 있다가 아니라 원인이 뭐뭐에 있다, 이런 뉘앙스예요. 그리고 아이이는 즉, 다시 말해서 라는 뜻이죠. 앞에 나온 너무 이른 전문화가 도대체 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겠다는 신호탄 같은 겁니다. 그 뒤에 나오는 having to choose랑 to focus on이 바로 그 내용인 거고요. 어때요? 구조가 좀 보이시나요?
이렇게 딱딱 끊어서 보니까 훨씬 명확하죠? 영어 문장의 논리 구조가 우리말 해석이랑 어떻게 딱 맞아떨어지는지 한눈에 들어오네요. 결국 이 문장에 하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 창의성을 죽이는 건 바로 너무 이른 선택과 집중이다 라는 강력한 경고죠.
어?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however가 툭 튀어나옵니다. 이야기가 백팔십 도 바뀌는 순간이죠. 바로 전까지는 너무 이른 전문화는 나빠라고 하더니 이제는 한 분야에 깊이 파고드는 게 오히려 다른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하네요. 와, 이거 진짜 흥미로운 반전인데요? 이 문장의 진짜 핵심은 that require similar skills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분야에나 막 도움이 된다는 게 아니라 비슷한 기술을 필요로 하는 다른 영역이라는 아주 중요한 조건이 붙는 거죠. 그리고 문장 뒷부분을 보면 주어가 flexible switching, 즉 유연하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그 자체예요. 행동 그 자체가 중요하다는 걸 문장 구조로 보여주고 있는 셈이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의미가 훨씬 선명해지죠. 한 분야에서 파고든 깊이가 비슷한 기술을 쓰는 다른 분야의 효율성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둘 사이를 유연하게 전환하는 것. 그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 깊이냐 넓이냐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둘 다 필요하다는 거죠. 정말 절묘한 균형점이네요.
그렇다면 말이죠. 이 아슬아슬한 균형이 만약 깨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깊이만 파고들거나 혹은 넓게만 떠다니게 된다면요. 바로 다음 문장이 그 위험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여기서는 whereas라는 단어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걸 중심으로 양쪽의 극단을 날카롭게 비교하고 있거든요. 지나친 특수성, 즉 너무 깊이만 파는 것, 그리고 지나친 일반성, 너무 넓게만 파는 것, 이 두 가지 극단이 각각 어떤 무서운 결과를 낳는지 한번 보시죠.
이 슬라이드가 그 결과를 정말 한눈에 보여주네요. 왼쪽, 너무 한 우물만 파는 지나친 특수성은 결국 생각의 문을 닫아버리는 사고의 고정성으로 이뤄집니다. 꽉 막혀버리는 거죠. 반대로 오른쪽, 너무 얇고 넓게만 파는 지나친 일반성은 결국 혼돈, 모호함, 그리고 얇음만 남게 됩니다. 이도 저도 아닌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문장, 짧지만 아주 강력하게 핵심을 꿰뚫었습니다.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그게 깊이든 넓이든 결국엔 뭐다? 지식과 기술의 이전, transfer를 가로막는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A 분야에서 배운 걸 B 분야에 써먹지 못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배움이 그 영역 안에 그냥 갇혀버리는 거죠. 너무 안타까운 일 아닌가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딜레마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너무 깊지도 너무 얕지도 않은 그 황금 같은 길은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드디어 마지막 문장에서 그 해답을 제시합니다. 귀를 쫑긋 세워주세요.
드디어 마지막 문장입니다. 딱 봐도 좀 길고 복잡해 보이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문장 안에 이 글의 모든 결론과 해답이 아주 알차게 담겨 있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차근차근 해체해 보자고요.
이 복잡한 문장을 푸는 마스터키는 바로 문장 맨 앞에 있는 what이에요. What으로 시작하는 이 긴 덩어리 전체가 이 문장의 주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따라서 가장 최적인 것은 바로 쭈루루루이다. 이런 구조인 거죠. 그리고 그 최적인 것의 내용이 뭐냐? 바로 taking up 하나, 그리고 coupling it with 둘, 이 두 가지 행동으로 설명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이 제시하는 최적의 경로, 영역 간 창의성을 키우는 방법을 세 단계로 딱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특정 영역에서 깊이 있게 도전하도록 팍팍 밀어준다. 둘째, 그걸 격려와 잘 결합해서. 셋째, 거기서 얻은 지식과 기술을 다른 영역에도 한번 적용해보라고 이끌어주는 것, 바로 이거예요. 깊이를 파서 얻은 걸 넓이로 연결하는 것, 이게 바로 해법이었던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열심히 암호를 풀어봤는데 내용이 머릿속에 잘 정리되셨는지 간단한 퀴즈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핵심 개념들 잘 기억하고 계신지 스스로 테스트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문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들 혹시 기억나시나요? 두 가지 극단이 낳는 그 무서운 결과에 대한 거였죠. 음, 정답을 바로 보여드리기 전에 딱 삼 초만 생각해 볼 시간을 드릴게요.
자, 정답 확인해 볼까요? 지나친 특수성은 사고의 고정성으로, 지나친 일반성은 혼돈, 모호함, 얕음으로 이어졌죠. 그리고 이 두 가지 경향 모두 결국엔 영역 간 지식과 기술의 이전에 위협이 된다고 했습니다. 다들 맞히셨죠? 역시 대단하십니다.
오늘 분석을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내 인생에서 나는 언제 한 가지에 너무 깊이 파고들어서 주변을 못 봤을까? 혹은 너무 이것저것 버려놓기만 해서 깊이가 없었던 적은 없었나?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본 이 지문의 지혜를 거울 삼아 여러분의 삶에서 어떻게 더 나은 균형점을 찾아갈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